울산 국가산업단지 안에 있는 제련공장에서 폭발음이 들린 건 오전 8시 50분쯤. 용광로 사이에서 펑 하는 굉음과 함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구리를 녹인 뜨거운 쇳물이 흘러가는 탕로를 보수하던 중이었습니다. 이 사고로 협력업체 직원 33살 허 모 씨가 얼굴에 3도 화상을 입고 병원에 후송되는 등 모두 8명의 직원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남아있던 탕로에 갑자기 냉각수가 유입되면서 수증기 발생과 함께 폭발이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작업 허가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꼭 전부 작성을 하고 교육을 시키고요. 조업이 중단된 상태에서 저희가 그 보수 작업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찰은 직원들을 상대로 안전관리 감독을 제대로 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해 들어 울산 지역 공단에서 발생한 대형 안전사고는 벌써 7차례. 원유 탱크에서 기름 2천만 리터가 유출되는가 하면 건조 중이던 LPG선에서 폭발 사고가 나 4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지난 8일에는 같은 날 보일러 폭발과 가스 질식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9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대부분 안전수칙을 소홀히 해 발생한 인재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